저의 주관적인 평가예요. 맛이 없어. 극혐이야. 이거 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1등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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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절대 기대 안 했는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선아입니다. 저희가 오늘부터 새로운 컨텐츠를 해보려고 해요. 오늘은 치즈볼을 준비했는데, 치즈볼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유행하기 시작하면 모든 브랜드에서 치즈볼이 나오고, 막 김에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고 라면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고 치킨도 굉장히 많고 막 그렇잖아요. 뭐가 제일 맛있는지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대신해가지고 여러분의 궁금증을 풀어주는 뭐가 제일 맛있나 그런 컨텐츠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대충 가제로 비교 리뷰라고 정했는데요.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좋은 이름이 떠오르지가 않아서 여러분들이 댓글로 많이 추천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치즈볼을 준비했고요. 이 8군데를 다 들리느라고 조금 오래 걸렸어요. 그래서 많이 식었다는 점 감안해주시고, 지금 여러분들한테는 이 치즈볼의 브랜드가 어딘지 다 나오겠지만 저는 직원분들이 세팅을 해주신 거라 이렇게 100% 블라인드로 저는 모르는 상태로 평가를 할 겁니다. 일단 브랜드, 어떤 브랜드가 있는지는 알아요. BHC 말고는 치즈볼을 먹어본 적이 60개 먹어봤고, 뭔가 60개, 이거 60개일 것 같아. 내가 60개 그래도 꽤 많이 먹어봐서 이거 60개 같아요. 이 평가는 저의 주관적인 평가여서 사람마다 다 다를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저희 직원분들이 하나씩 먹어보면서 평균적인 수치도 낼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 같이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번. 1번은 이렇게 제일 검은색이에요.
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겠다. 겉에 반죽이 되게 쫄깃쫄깃해요. 그리고 안에가 좀 많이 비어있어. 한 3분의 1 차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이 안에 맛이 달달하면서 이렇게 싹 감싸는 맛? 맛없진 않아요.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어. 식었는데도 불구하고 맛있습니다. 이거는 검은 걸 보니까 푸라닭. 두 번째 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거는 반죽이 뭔가 크리스피할 것 같아요. 되게 많이 붙어있어. 응? 이거는 5분의 1 들어있어요. 안에 치즈가. 식어서 그런 것도 있지만 식었을 때 양이 치즈의 진짜 양 아닙니까? 살짝 이 안에 든 치즈의 특유의 향 있잖아요. 치즈의 향. 그런 게 좀 많이 나고, 씹었을 때는 아까 거는 되게 부드럽고 쫄깃하고 그런 느낌이었는데 겉에는 바삭하긴 하거든요. 먹었을 때 푸석푸석한 느낌? 1번은 달았는데 2번은 살짝 짜요.
짭조름.
짜다니까.
세 번째 거. 오, 이거는 좀 괜찮다. 얘는 치즈가 크림치즈인 것 같아요. 이렇게 굳지 않은 거 보니까.
맛있다.
이거 짱 맛있어. 안에가 완전 부드러워요. 이게 크림치즈여서 굳지 않다 보니까 식어도 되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2번은 식으니까 그 치즈 향이 나와서 별로였고 3번이 짱. 그리고 4번. 4번은 이렇게 뭐가 많이 뿌려져 있어요. 치토스의 맛이 나는데? 그럼 시즈닝 때문에 맛없을 수가 없겠다. 아, 이거 바꿔볼게요.
Nope.
씹다 보니까 괜찮긴 한데 마늘 치즈볼인 것 같거든요? 갈릭, 마늘. 아, 갈릭이 마늘이지. 처음에 딱 베어먹었을 때 향이 세서 역한 느낌. 너무 간이 세요. 진짜 세요. 근데 먹다 보니까 괜찮아지긴 했거든요. 근데 자극적인 거 좋아하면 좋아할 것 같은데 저는 안 사 먹을 것 같아요. 지금 혀가 애릴 것 같아. 근데 신기한 게 치즈볼들이 저는 다 비슷비슷하게 생겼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딱 보니까 표면도 다르고 색깔도 달라요. 너무 신기해. 그 다음에 5번. 이게 녹아서 치즈가 조금 든 게 어쩔 수가 없나 보다. 또 너무 많이 들면 맛이 없을 수도 있어. 그래. 얘는 그래도 다른 것들에 비해서 반을 쪼갰을 때 치즈의 묵직함이 느껴졌어요. 이거 3번이랑 좀 비슷하다. 이거는 BHC. 5번 BHC. 맞아요? <laughs> 이 안이 치즈인데 치즈랑 다른 거랑 섞여 있어요. 근데 얘는 치즈 누린내가 났단 말이죠? 근데 얘는 안 나요. 식었어도. BHC가 근데 생각보다 엄청 맛있지 않고 평범해요. 그냥 무난하게 맛있다. 난 여태까지 3번이 제일 맛있어요. 현재까지의 순위 3, 1, 5, 4, 2. 6번을 먹어볼게요. 얘는 모양이 조금 일정하지가 않아요. 그리고 완전 눅눅할 것 같아. 다른 것들은 식었음에도 불구하고 느껴졌어요. 이 바삭함이. 근데 얘는 만지자마자 아, 눅눅하겠구나. 우와, 맛있겠다. 이렇게 슈처럼? 응? 응? 이게 뭐지? 치즈인데? 크림치즈. 빵에 발라먹는 크림치즈 같은.
안에 치즈는 정말 마음에 듭니다. 근데 겉에가 조금 더 바삭했으면 어땠을까? 그리고 살짝 매워요. 살짝 그 매운 향이 살짝? 되게 독특해요. 마늘도 독특했는데 얘는 평범하게 생겼는데 독특해요. 그다음에 7번. 얘는 제가 60개라고 했던 것 같은데 60개인 것 같아요.
60개월.
<laughs> 그래도 먹어본 건 지금까지 다 맞춰보고 있습니다. 다른 거는 다 먹어본 적이 없는 거라서. 오, 얘도 좀 확실히 안에가 묵직해요. 얘도 식으니까 누린내 난다. 아, 나 60개 진짜 맛있게 먹었었는데? 식어서 그런 건가? 맛이 없어. 꼴등! 향이 너무 식어서 그런 것 같긴 한데 다른 것들은 식어도 맛있는 게 있었잖아요. 근데 별로예요. 별로야. 다음 8번. 모양이 정말 이게 뭐지? <laughs> 모양 너무 신기하게 생겼다. 귀엽게 생겼어. 되게 납작해져요. 그래도 되게 실하게, 나름 실하게 들어있다. 아, 이게 꼴등. 아, 이거 꼴등. 이거 뭐야? 밀가루 맛 나. 그 밀가루 냄새 맛 <laughs> 반죽에서 안에 거에서도 밀가루 뭐야? 어디 거야? 극혐이야. 식어서 그럴 수 있고 또 저의 개인적인 입맛일 수 있으니까. 아, 좀 너무 심하게 말했나? 극혐은 살짝 취소하겠습니다. <laughs> 밀가루 향이 너무 나고 안에 들어있는 크림도 별로 맛있지가 않아요. 그냥 진짜 이거는 다른 데들에서 치즈볼 하니까 나도 할까 하고 만들어서 낸 그런 치즈볼. 아니, 저의 주관적인 거니까. 3등은 그래도 5번 BHC. BHC. <laughs> 먹어보니까 BHC인 거 딱 알았어요. BHC가 제일 유명하잖아요. 생각보다 더 맛있는 것들이 꽤 있다. 평범한 맛있습니다. 그 다음에 2등이 1번. 역시나 검은색은 푸라닭. 좀 식어서 맛이 덜한데 따뜻하면 더 맛있을 것 같거든요. 안에 살짝 든 노란색 치즈? 맛있어요. 식감도 괜찮고 그리고 되게 바삭해요. 쫄깃해. 이 반죽이 1번하고 3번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1등은 3번.
맘스터치.
오! 오! 우와! 우와! 진짜요? 우와! 우와! 맘스터치 나 절대 기대 안 했는데? 1등입니다. 진짜 맛있어요. 이 안에 크림 치즈인가? 엄청 부드럽고 이게 얼마예요?
3,500원에 4개.
그래, 제일 싸네요. 맘스터치 광고 아니에요. <laughs> 광고 없어요. 4등이 bbq 치즈볼, 5등 마늘, 피자 알볼로가 6등, 7등이 7번. 그다음 8번은 아까 아, 굽네 어떡해. 죄송해요. 근데 굽네 이거 좀 이상해요. <laughs> 이거 좀 아닌 것 같아요. 아니, 치즈볼이니까. 사실 저 굽네 치킨은 진짜 제일 좋아해요. 그러면 오늘 이렇게 치즈볼 리뷰를 마쳐보겠습니다. 아, 저 3번 이거 맘스터치 진짜 생각도 못했는데 너무 맛있어요. 짱이야. 한번 드셔보세요. 안 드셔보신 분들 계실 텐데 맛있네요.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아, 잊지 말고 이거 콘텐츠 이름 추천해주시고 앞으로도 계속 이런 콘텐츠 할 거니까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안녕.